루비 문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비 문자는 먼저 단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서 루비 문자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 스타일에서 루비 문자를 찾으면 됩니다. 단축키는 Ctrl Alt R입니다. 보시도록 하시죠. 루비 문자 하면은 루비 문자라는 것은 이렇게 넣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 여기 U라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몇 퍼센트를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어떻게 정리할 거냐 있습니다. 문자 속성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문자 속성도 어떤 거로 할 거냐라는 걸 결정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다양하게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크기를 어떻게 할 거냐도 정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몇 퍼센트로 할 건지, 그 다음에 색상까지 정할 수 있는데요. 색상까지 한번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에 비해서 몇 퍼센트로, 저는 40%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적용. 여기에 작은 글자가 나타났죠? 이것이 루비 문자입니다. 또 한번 해볼까요? 선택하고 항목으로 가서, 아 참, 스타일이군요. 스타일로 가서 루비를 누르고 그 다음에 루비 문자를 정합니다. 이렇게 누르고 몇 퍼센트로 할 것이냐, 이걸 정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50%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적용. 이렇게 해서 글씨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는 Ctrl Alt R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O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적용을 눌러보겠습니다. 확인. 근데 이때 이 밑에는 간격은 뭐냐 이건데요. 간격은 이렇게 마이너스 1이다 하면은 이동하는 걸 보세요. 이렇게 이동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있고 싶다 그러면 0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문자 속성에 가서는 기준선 이동을 어떻게 할 거냐를 정해야 됩니다. 너무 이것이 벌어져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위로 올리든지 아래로 올리든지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1을 하면 이런 식으로 되고요. 올리고 싶으면 1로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고 스타일에서 루비를 누른 다음에 쓸 글자를 여기다 씁니다. 그리고 문자 속성은 어떻게 할 것이냐 정해야 되겠죠? 색상도 정해야 되겠죠? 빨간색을 해볼까요? 그리고 적용을 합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이동을 해도 똑같이 된답니다. 여기에서 이동을 하고, 자, 이걸 또 바꿔보고 싶으면 Ctrl Alt R을 눌러서 실제 똑같이 문자 속성에 가서 이거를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적용을 해주시면 똑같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바꾸고 싶으면 다시 루비 문자로 가서 이거를 이렇게 또 바꿔주는 겁니다. 그리고 적용. 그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카피해서 같은 자리가 있다면 이렇게 넣어줄 수 있는 겁니다. 여기 한 번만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trl Shift R을 눌러서 이거의 크기를 정해야 되므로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리고 색상 같은 걸 조절하고 싶으면 문자 속성에서 원하는 색상으로 조절해 줍니다. 그리고 기준선을 이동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루비 문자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